자, 자 여기는 Let's go 트릭. 안녕. Let's go, let's go, 예! 지금 도착한 이곳은 싱가포르 tricking gathering이 열릴 체육관 앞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인간의 세미나와 다양한 행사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다같이 한번 즐겨보시죠.
왜 이러는 걸까요?
World class입니다.
대부분 행사에 초대받으면 행사에 맞는 굿즈가 나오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티셔츠를 선물 받았어요. 이렇게 티셔츠 같은 경우는 행사 내내 입어주는 게 매너이자 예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따봉!
어, 사실 이제 번역에 이런 게 쉽지 않아서 다행히 근데 태인이가 잘 해줘서 재밌게 잘 한 것 같습니다.
멋지게 큰 태인이에게 박수!
감사합니다.
So uh, we're gonna start our challenges real quick.
어,
How long? Yeah, start maybe around seven months, seven months since December, November, December. So Bay and England, because I think you, you guys were there when tricking started in Korea. So they came after, they were not before. Yeah, so we want to catch them.
트리킹 문화는 되게 자유롭고
누군가가 기술을 성공을 하면 다 같이 또 축하해주기도 하고,
운동하는 매 순간이 축제라고 생각합니다.
볼 때는 화려하고 좀 위험한 그런 운동같이 보이지만
기초부터 접하면 또 누구나도 쉽게.
금방금방 늘 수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고민하지 말고.
에스티지 게더링에 와서 제대로 움직인 거는 오늘밖에 없어가지고 힘든 거는 없었고, 여기 친구들이 너무 잘 짜주고 잘 데리고 다녀줘서 너무 좋았고, 진짜 극빈 대접을 받고 거의 여행을 하는 기분으로 다녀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여기 친구들이 이제 보니까 이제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새롭게 이제 커가는 모습들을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앞으로 쑥쑥 성장하겠구나 해서 좀 흐뭇하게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tricking 문화권에서는 한국이 굉장히 성장해서 아시아권에서는 top 안에 드는 국가가 됐는데, 지금 싱가포르처럼 힘들었던 시기도 있었지만 싱가포르도 실력도 좋은 친구들이 보이는 것 같고 gathering을 추진하는 그런 시스템에서는 오히려 본받을 점도 있었던 것 같아서 사 일 동안의 에스티지 참여하는 기간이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좋은 기회가 되어 Let's Go tricking을 다시 또 할 수 있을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국에 돌아가서 또 새로운 tricking 문화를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